여름이 되면 누구나 시원한 옷차림을 원하게 됩니다. 그런데 육십 대 이후의 반바지 선택은 단순히 덜 더운 옷이 아닌 어떻게 보여질 것인가를 함께 고려해야 하는 중요한 선택입니다. 짧고 타이트한 반바지는 오히려 체형을 드러내고 너무 헐렁한 반바지는 단정함을 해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은 육십 대 여성을 위한 여름 반바지의 특징을 주제로 시원하면서도 고급스럽고 정돈된 인상을 줄 수 있는 반바지 스타일링 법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길이, 핏, 소재, 컬러, 허리 디테일까지 꼼꼼히 짚어드릴 테니 무턱대고 덥다는 이유로 선택했던 반바지에서 벗어나 보세요. 이제부터는 자신감 있게 입을 수 있는 진짜 내게 맞는 여름 반바지를 찾는 방법이 시작됩니다. 육십 대 여성에게 반바지의 길이는 스타일과 체형 보정을 동시에 좌우하는 요소입니다. 지나치게 짧은 반바지는 부담스러울 뿐 아니라 시선을 집중시켜 오히려 시원함과는 거리가 멀어집니다. 이상적인 길이는 무릎 바로 위 혹은 무릎을 살짝 덮는 길이입니다. 이 길이는 다리 라인을 부드럽게 감추면서도 체형을 안정적으로 보이게 해주죠. 특히 무릎 주변의 주름이나 근육선을 자연스럽게 가려주기 때문에 중년 이후에 훨씬 깔끔하고 단정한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길이의 반바지는 셔츠, 니트, 블라우스 등 어떤 상의와도 잘 어울리며 실루엣을 정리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너무 짧지도 길지도 않은 균형 잡힌 길이감이야말로 육십 대 여성이 반바지를 선택할 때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할 핵심입니다. 육십 대 여성이 여름 반바지를 입을 때 가장 피해야 할 실루엣은 바로 몸에 너무 딱 붙는 타이트한 핏입니다. 허벅지나 엉덩이 부분이 과하게 드러나면 오히려 불편함을 유발하고 활동성도 떨어집니다. 이상적인 반바지는 허벅지에 여유를 주고 무릎까지 자연스럽게 흐르는 라인을 가진 제품입니다. 이렇게 적당히 여유 있는 핏은 하체의 군살을 자연스럽게 커버해주고 체형에 대한 부담 없이 활동할 수 있게 해주죠. 특히 여름에는 땀이 차거나 쓸림 현상도 고려해야 하므로 너무 달라붙지 않는 핏이 필수입니다. 세미 와이드 핏이나 어라인 반바지는 육십 대 여성에게 가장 추천되는 실루엣이며 체형 보정 효과도 뛰어납니다. 여유 있는 핏은 편안함과 멋스러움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타이트함 대신 품격 있는 여유를 선택하세요. 여름 반바지를 고를 때 소재 선택은 시원함과 착용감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얇기만 한 원단은 형태를 잡아주지 못해 오히려 실루엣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통기성은 물론 일정한 구조감을 유지해주는 소재가 필요합니다. 대표적으로 린넨 코튼 혼방이나 텐셀레이온 혼방 소재는 바람이 잘 통하면서도 흐물거리지 않아 핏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린넨 백 퍼센트는 통풍은 좋지만 구김이 심하므로 혼방 소재로 안정성을 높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얇지만 탄탄한 소재는 피부에 들러붙지 않아 여름철 불쾌감을 줄이고 땀이 나도 금방 마르기 때문에 위생적이기도 하죠. 피부에 닿는 촉감까지 고려해야 하는 시니어층에게는 질감이 부드럽고 민감한 피부에도 부담 없는 원단이 정답입니다. 옷감의 힘이 스타일을 결정합니다. 컬러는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전체적인 인상과 분위기를 바꾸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여름 반바지에서는 상의와의 조화를 고려한 톤 조절이 핵심입니다. 육십 대 여성에게는 너무 튀는 형광색이나 진한 원색보다는 톤 다운된 뉴트럴 컬러, 예를 들어 베이지, 네이비, 올리브, 연회색 등이 가장 잘 어울립니다. 이들 색상은 피부톤을 차분하게 보이게 하고 다양한 상의와 자연스럽게 매치되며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또한 상의를 밝게, 하의를 어둡게 조합하면 시선이 위로 향하며 날씬해 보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여름이라고 해서 무조건 화사한 색만 고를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건 시원함 속에서도 안정감과 조화를 갖춘 컬러입니다. 반바지 하나도 톤을 맞추면 전체 코디가 완성됩니다. 반바지에서 간과하기 쉬운 부분이 바로 허리선과 포켓 디테일입니다. 육십 대 여성에게는 복부를 자연스럽게 감싸주면서도 배를 눌러주지 않는 허리 설계가 중요합니다. 하이 웨이스트 스타일은 복부 커버에 효과적이며 다리가 길어 보이는 시각적 효과도 줍니다. 또한 허리 전체 밴딩보다 앞부분은 평평하고 뒤쪽만 밴딩이 들어간 제품이 외관상 훨씬 단정해 보입니다. 포켓은 너무 부각되지 않고 옆선에 자연스럽게 연결된 디자인이 깔끔합니다. 또한 프론트에 핀턱 주름이나 절개선이 들어간 제품은 다리 라인을 더 슬림하게 보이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작은 디테일이 전체 반바지의 품격을 좌우합니다. 허리선이 불편하거나 포켓이 부해 보이면 결국 손이 안 가는 옷이 되기 쉽습니다. 입었을 때 정돈된 느낌이 드는 디테일이 진짜 고급입니다. 아무리 멋진 반바지라도 상의가 어울리지 않으면 스타일은 무너집니다. 특히 육십 대 여성에게는 반바지의 노출감을 중화시켜줄 단정하고 고급스러운 상의 매치가 중요합니다. 셔츠, 블라우스, 린넨 재킷, 니트 티셔츠 등 질감 있고 형태가 잘 잡힌 상의를 선택하면 반바지 특유의 캐주얼함을 절제된 느낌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상의는 엉덩이를 살짝 덮는 길이가 안정감을 주며 허리를 넣거나 프렌치 턱 프렌치 턱 연출로 중심선을 잡아주면 다리도 길어 보이고 전체 실루엣도 깔끔해집니다.
반바지를 입는다고 해서 상의까지 가볍게 입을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상의를 더 정돈되게 입어야 전체적으로 품격 있는 스타일이 완성됩니다. 여름은 겉옷이 없는 계절이기에 상의의 역할이 전체 인상을 결정짓는 핵심입니다. 어떤 상의를 입느냐가 결국 반바지를 스타일로 끌어올립니다. 여름 반바지에 잘 어울리는 신발은 단순히 시원하기만 한 슬리퍼가 아닙니다. 발등이 드러나면서도 전체 코디를 지지해줄 수 있는 안정적인 디자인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스트랩 샌들, 슬링백 플랫 슈즈, 가벼운 로퍼나 천연 소재의 에스파드류는 반바지와 훌륭한 조화를 이룹니다. 특히 다리가 드러나는 만큼 발끝에 정돈된 인상도 중요하므로 너무 벗겨 보이는 신발은 피하고 적당한 노출에 안정감을 주는 형태가 좋습니다. 컬러는 반바지와 tone on tone을 맞추거나 전체 룩에서 튀지 않는 베이지, 화이트, 블랙 계열이 안전합니다. 신발에 포인트를 주고 싶다면 장식이 간결한 골드 버클이나 리본 디테일이 적절합니다. 여름 반바지 스타일링은 신발에서 마무리됩니다. 상체와 하체의 시각적 무게 중심을 신발로 잡는 것이 스타일의 완성입니다. 여름엔 옷차림이 단조로워지기 쉬운 만큼 액세서리 하나로 전체 룩에 세련미를 더할 수 있습니다. 반바지 코디에서는 무게감 있는 목걸이보다는 브로치, 스카프, 심플한 귀걸이나 손목시계가 훨씬 효과적입니다. 반바지가 주는 캐주얼함에 은은한 액세서리를 더하면 밸런스가 맞아지고 단순했던 코디도 고급스럽게 변화합니다. 특히 스카프를 목에 살짝 둘러주거나 가방에 매듭지어 연출하면 여름 분위기와 품격을 동시에 챙길 수 있죠. 또 여름엔 소재가 가벼워야 하므로 실버, 진주, 투명 레진 등 시원한 느낌을 주는 액세서리를 추천드립니다. 포인트는 많이가 아니라 정확하게입니다. 너무 많은 액세서리는 오히려 산만함을 주기 때문에 하나의 시선 포인트만 정해서 활용하는 것이 가장 멋스러운 연출입니다. 스타일이 아무리 좋아도 입고 나서 불편하다면 결국 손이 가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착용감은 단순히 편하다는 느낌 이상으로 그 옷을 자주 입게 만들 수 있는 결정적 요인이 됩니다. 여름 반바지에서 착용감을 좌우하는 요소는 첫째, 허리밴딩의 탄력과 배 부분의 압박감이며, 둘째는 허벅지 부분의 여유와 마찰 여부, 셋째는 소재의 촉감과 흡습성입니다. 육십 대 여성의 피부는 예민해지기 쉬우므로 조금만 까슬하거나 거친 소재도 큰 불편함을 줍니다.
또한 허리 고무줄이 너무 조이거나 반대로 흘러내리면 외출 내내 신경이 쓰이게 되죠. 이처럼 착용 후의 느낌, 앉거나 움직일 때의 여유로움이 매우 중요합니다. 결국 착용감이 좋지 않으면 아무리 예뻐도 서랍 속에 잠들게 됩니다. 편안함은 멋의 시작이자 지속 가능한 스타일의 조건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사실은 반바지라고 해서 가볍게 보여도 괜찮다는 생각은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시원함보다 더 중요한 건 품위입니다. 그래서 육십 대 여성이 반바지를 입는다는 건 나는 나답게 여름을 즐긴다는 선언과도 같습니다. 단정하고 정돈된 실루엣, 세심한 디테일, 그리고 분위기 있는 컬러 조합은 모두 그 연출의 일부입니다. 무심한 듯 멋스럽게, 가볍지 않으면서도 시원하게, 이게 바로 반바지를 제대로 입는 법입니다. 중요한 건 타인의 시선을 의식한 억지스러운 스타일링이 아니라 내 라이프 스타일과 몸에 맞는 자연스러운 멋을 아는 태도입니다. 반바지를 입는다는 건 젊어 보이기보다는 멋있어 보이기 위한 선택입니다. 그리고 그 멋은 당신의 나이와 딱 맞게 완성됩니다. 육십 대 여성에게 여름 반바지는 더 이상 금기시할 아이템이 아닙니다. 오히려 체형을 이해하고 소재와 디테일, 컬러와 핏을 고려한 선택만 한다면 가장 실용적이면서도 세련된 여름 하의가 될 수 있습니다. 짧고 민망한 반바지가 아니라 정제되고 단정한 반바지를 고른다면 활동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을 수 있죠. 무릎 근처의 길이, 여유 있는 실루엣, 고급스러운 혼방 소재, 세심한 허리선 디테일, 그리고 조화로운 상의와 액세서리 매치까지 작은 선택 하나하나가 전체 스타일을 완성합니다. 덥다는 이유만으로 반바지를 선택하지 마시고 멋지게 여름을 입기 위한 전략적 선택으로 반바지를 바라보세요. 올 여름 반바지 하나로 시원함과 품격을 모두 갖춘 당신만의 스타일을 완성해 보시길 바랍니다.